먼저 보실 현장은 용인의 회사 복지용 골프장입니다. 복층 공간에 스크린 골프 연습장 시공 문의 주셨는데요. 이렇게 특수한 구조라도 저희 KJ골프와 상담하시면 가장 적절한 방안으로 실현시켜 드립니다. 특히 이번 현장은 SG골프 기기가 설치되었습니다. 자세한 사항 영상 후반부에 있으니 지켜봐 주세요. 두 번째 현장은 강남의 개인복지용 골프장입니다. 가정, 회사의 복지용 골프장은 특수한 케이스인데요. 스윙과 스크린 설치가 가능한 충분한 공간이 필요합니다. 구조마다 건물마다 요구되는 최소 사이즈가 다르니 저희에게 상담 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SG골프 기기 설명입니다. 초고속 카메라 센서, 스윙 모션 카메라, auto tee up기, 스윙 단계별 분석 제공 등 고속 실력 향상을 위한 최신 기술들이 탑재되었고 연습 모드도 다양하여 상황별 집중 연습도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저희 블로그를 확인해주세요. 하단의 영상 설명에 블로그 주소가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